웰컴 드링크가 있거든요.
우와! 우와!
오! 와, 인싸 같아요, 진짜. 똑똑똑, 쩡이집
비니 여러분!
더마!
아니, 벌써 육 회예요.
오! 네, 육회, 육회.
육 회가 됐습니다. 저희가 보면은 일 화부터 오 회까지 지금 멤버도 나왔고요. 배우분들도 나오셨고 저희끼리도 또 진행을 했는데 그죠?
친구들, 친구들도 나오고, 음.
친구도 나오고 진짜 안 나오신 분들이 또 있는데
더블유엠 패밀리 분들 안 나오셨고, 네, 후배 이제 저희가 사랑하는 걸그룹 친구들도 아직 소식이 없었어요.
아 이제 나와야 하고 네 그쵸?
오늘 혹시 네.
그래야죠. 네, 오늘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후후.
이야, 왠지 향기부터 다르더라고요.
그쵸? 저희가 오늘은 오마이걸을 되게 좋아해 주시는 우리 예쁜 후배분들을 모셔봤습니다.
와,
그럼 바로 모셔볼까요?
네.
들어오세요.
푼, 푼하다, 푼하. <laughs> 우와.
우와!
어머, 어서 아, 귀여워.
아이고, 제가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안녕하세요. 예, 가운데로.
네, 저희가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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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머리가 휘황찬란하게.
오.
<laughs> 그쵸?
네, 새롭게 약간 이미지가 변신했나 봐요.
어, 맞아요. 새롭네요. 아니, 우선은 오셨으니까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먼저 인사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프로미스나인입니다. 프로미스 나인의 새롬?
새로.
새로.
지원.
<laughs> 와.
지선.
아, 반갑습니다.
네, 비니가 무대에서 위고를
네.
아,
맞아요, 맞아요.
했었었잖아요.
아, 그 브이앱 봤어요. 그 얘기해 주시는 거, 네.
아, 보셨어요?
그래서 아이고, 또 어떻게 보셔가지고
아, 부끄러워.
네.
부끄럽게.
저희끼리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다 몰려가지고
어,
아니, 춤이 너무
그날은.
진짜요?
귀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해봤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덤덤하우스에 입주하고 싶어서 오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 저희가 호칭 정리를 먼저 하고 가면.
네, 어, 나이나 그 비니가 구십칠 년생이거든요.
네. 아, 언니, 언니
어.
친구 있을까요?
요즘 나이로 가면 꼰대라 그래서.
아, 그래서 진짜.
저 구칠이에요.
아, 그러니까 구십칠이에요? 어, 친구, 친구.
아, 구칠이에요? 아, 진짜요? 혹시, 오, 구칠.
그 서로 이름을 불러봐요.
어, 어떻게 할, 이름 부를까요?
네.
좋아요? 어떻게 할래요?
왜 이렇게 낯을, 문 나 선만한 줄 알았어.
아, 뭐야, 이거.
좋아요.
좋아요.
여기 내 부끄러워.
편하게, 편하게.
언니.
어, 언니라고 불러주세요.
언니 좋아요. 나 다, 나 다, 다 동생이죠,
언니라고 불러주세요.
저희
우리?
둘은
구팔입니다.
맞아요. 아, 그러면 좋아요.
구십팔. 구십팔, 구십칠.
언니로 불러주세요.
예.
네.
그러면 새롬이는 새롬이.
쓸쓸.
네.
네, 좋습니다.
새롬이.
편하게 불러.
네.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제 그 시그니처로 웰컴 드링크가 있거든요. 저희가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상큼하면 또 푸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좀 핫한 걸로 준비를 했죠, 비니 씨. 뭐죠?
맞아요. 인스타워치라는 게 있더래요.
뭐지?
효정 언니가 담당해서 모든 걸 만들어줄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좋다. 아니, 질문을 준비를 해주셨는데 해주세요.
도와드려야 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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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도와주셔도 돼요.
아니,
이게 우당탕탕 같은데 아니, 저러다가 또 잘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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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머. 네, 전 잘해요, 또.
그래요? 네.
이거 무거워, 무거워.
아유, 아유. 아, 어, 손님, 손님들 앉아 계세요.
네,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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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앉아 계세요.
네, 이제 거의 금방 합니다, 금방 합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십오 분 안에 끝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진짜 리얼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편하게 있어요, 편하게.
어, 얼음. 얼음도 냉장고에 있죠?
아유, 야.
아, 비니 씨 냉장고 좀 주세요.
하필 제일 멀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 <laughs> 이야기하세요.
알겠어요?
<laughs> 얼음이 붙었어.
해줄까? 해줄까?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네, 즐겁게 시간 보내시면은 제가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맞아. 이거 Off the Record인데 그 버블 팝 하셨을 때 나간 오디션 있잖아요.
네. 네.
같이 했었어요.
어디 회사? 우리 회사에?
네.
어, 나 소름 돋았어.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담당자분이 언니처럼 웃어야 된다 그랬어요.
아, 와.
와. 야, 웃음의 정석!
아, 진짜? 네.
어떻게 웃으셨어요?
아, 모르겠어요. 저절로 웃었어. 신기하다.
오.
어머, 이렇게 또 알게 되네.
어, 뭐야?
아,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처음에 이 스케줄 잡혔다 그랬을 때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예전에 언니한테 무대에서 이거 쳐주시고 다음에 봤어요!
진짜요? 아, 맞아, 봤어요!
이랬거든요.
어, 맞아, 맞아.
그러고 나서 대기실 가서 내가 말 걸었다. <laughs> 맞아, 그랬어.
귀여워!
귀엽다, 진짜.
진짜로. 아, 그러고 다음날 이거 쳐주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언니! 아니, 근데 너무 귀엽더라고, 진짜로.
귀엽다, 진짜.
아, 그러고 다음날 이거 쳐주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네. 음식 아까운 줄 모르고 저 사람들.
어, 이거, 이건가?
약간 예, 그런 걸로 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 수박만
그러면 그쪽 같이 하세요.
그럴까요?
퍼져.
아, 예. 같이 풀면서 얘기도 하고.
아휴. 아, <laughs> 이 친구들 다 안 해.
아니, 애들 시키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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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런 거 좋아해요.
어,
저.
맞아요.
좋아요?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미싱은 잘도 돈에 돌아가네.
이렇게 세 개를 한 번에 소도속 딱 넣어볼까요?
한번 넣어볼까?
하나, 둘, 셋.
으악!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인싸
우와!
오!
같아.
와, 인싸 같아요, 진짜. 어, 약간 여름을 즐기는 느낌이다.
어, 알러지 있는 사람
아예 없어요. 어, 알러지.
<laughs> 조용하게.
와, 조용히 강한데?
알러지.
알러지.
조용하게 강한데?
예. <laughs> 그러네요. 우리 둘 다 바나나 출신이네요.
그만하자.
되게
어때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잘 만들었네.
그러면 이제 자리를 슬쩍 옮겨서 입주 지원서를 보도록 해볼게요.
응.
이쪽으로, 너가 이쪽으로 할 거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하나,
어, 네, 저희가 덤덤하우스를 입주를 하려면 룰이 또 있거든요. 저희 입주 지원서를 받아서 저희랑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룰룰. 네. 그럼 새롬 씨 먼저 한번 펼쳐볼까요?
좋아요. 네, 쭉 한번 읽어볼게요.
네, 한번 쭉 읽어주세요. 별명 롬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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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롬세. 어, 야, 그죠?
좋네.
롬세. 이렇게. 롬세.
롬세.
롬세. 네.
근데 이거 궁금한, 듣고 싶은 애칭이 다정한 버전으로 불러주는 이름.
그리고, 네.
아니 그냥 이름 부를 거 뭔가 예쁘게 부르면 기분이 좋으니까 그냥 새롬아 이렇게 부르면 좋으니까.
어, 그치. 음, 그쵸.
알겠어, 새롬아.
로마.
어, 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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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롬세! <laughs> 롬세!
맞네. 아무래도 맏언니니까 이름 불리는 일이 많이 없구나.
예. 그래, 나도, 나도 그래.
음. 맞아.
부르려고 그랬지.
그래, 효정아.
<laughs> 자신 있는 개인기가 시키는 거 도전.
못하지만 네.
그거 해야 되는데 가로치고 안타까워짐.
맞아요.
<laughs>
안타까워져요.
쭈글해줘.
나의 매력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건강한 바디.
어, 몸매 너무 좋아.
오.
아, 운동 열심히
몸매 너무 예뻐서.
운동 좋아해요?
해가지고.
음.
오, 진짜.
네.
건강관리 막 이런 거 있어요? 몸매 관리.
일단은 식습관을 굉장히 잘 지키려고 노력하고, 지키려고 노력하고 되게 일이 없다면 <laughs>
너무 잘 지켜서 막 아침 여섯 시 막 이렇게 막.
아, 진짜로?
오늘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 근데 눈이 떠져가지고.
그냥 패턴 자체가 되게 건강한 패턴이구나.
응.
맞아.
오.
어. 그러면은 저에게 한마디 하고 이거 한번 읽어주세요. 한마디 마지막에 적은 거.
아!
네.
스쳐 지나간 적은 많은데 이렇게 만나게 되어 반가워요. <laughs> 성공적인 입주를 했으리라 믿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뭐 마음에 들어요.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네. 그 지원이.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 지원이는 지원이니까.
네, 저는 좀 못 알아보실 수 있어요.
네.
어.
비니가 한번 읽어주세요.
글씨가
아, 제가 글씨 예쁜데요?
네.
진짜요? 아직 안 열어보셨지?
아니에요. 봤어요. 별명은 건이, 듣고 싶은 애칭은 공주.
공주 아니고 꽁주 아니에요?
공주.
어, 꽁주
꽁주예요.
공주,
꽁주.
공주.
공주.
오늘 지원이는 저희가 지원 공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주, 공주로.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착하시네. 롬세! 롬세, 공주.
네! 우리 지원 공주의 장점, 분위기 띄우기, 내 입술.
그래, 입술 너무 예뻐.
맞아.
맞아.
입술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우, 아우.
음.
제가 부담스러워.
어.
야, 진짜 멤버들 반응이다, 이거.
어. <laughs>
여기는 개인기가 통일인가 봐요. 자신 없지만 시키면 다 한다.
아, 열정, 열정, 열정
<laughs>
근데
그룹이네.
열정으로.
지원이는 잘하는 거 진짜 많은데?
얘는 참 많아요.
어, 뭐, 뭐, 또 잘해.
왜냐면 예능맨이에요.
왜냐면? 어머.
아니, 어, 성대모사
저 성대모사 좀 잘해요.
어, 누구, 누구?
잘해요?
성대모사 요즘 새롭게 연마한 에이아이.
네, 아, 에이아이, 에이아이 성대모사?
그거 괜찮아요.
어, 그래요?
에이아이?
똑같아? 어, 들어보자, 들어보자.
궁금하다.
시리야, 비트박스 부탁해. 네, 제가 연습 중인 비트박스입니다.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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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어, 그래, 이렇게 진짜 비트박스 시키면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네.
작가님께서 하나만 더 해달라고, 성대모사.
맞아.
괜찮아요? 하나 더?
너무 잘하신다고.
뭐 있지?
노래.
아, 정인 선배님 성대모사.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어, 약간 느낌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웃으라 하지 말아요.
허스키, 허스키.
잊으라 하지 말아요.
오.
오!
와!
아, 약간 기본적으로 허스키한 느낌이 있네.
어, 느낌 있네.
맞아요.
이백 점 드릴게요.
<laughs> 근데 저 약간 그런 스타일.
<laughs> 네.
저 약간 못하는데
음.
네.
약간 잘하는 척하는 약간
어, 자신감 있게.
아, 요
뻔뻔한 스타일.
<laughs> 성공,
정도면 성공이에요. 네, 이 정도면
아, 감사합니다.
성공, 성공.
충분히.
네.
네, 궁금한 게 저는 자취 경험이 유라고 돼
어, 있네.
어,
있어가지고 자취 경험이
네, 맞아요.
맞아.
있어요?
데뷔 전에?
데뷔 전에 제가 고향이 부산이라 가지고
아,
아,
한 일 년 정도 살았어요.
진짜?
아, 그랬었구나.
혼자 혼자? 와.
부산 사람이군요.
맞아요. <laughs> 싸이가 마.
아, 오.
아니, 정이 언니가 가끔씩 이제 저희가 경상도 멤버가 세 명인가 두 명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사투리를 막 따라하는데 대화 한번
음.
아, 좋아요.
<laughs> 사투리로 언니 먼저 쳐줘요.
<laughs> 진짜 못 살겠네. 사투리, 뭐. 어, 이거 맛있나?
마, 마, 마. 뭐야, 나 뭘 못해.
이거, 이거 이제 한마디 직접 한번 읽어주세요. 네.
<laughs> 오마이걸 선배님 노래 너무 좋아해요. 무대도 빠짐없이 챙겨보는 미라클.
네.
완전 별. 친해져요, 우리.
어.
마지막으로 우리 지선 친구 거 한번 해볼까요?
네.
이상한 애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괜찮아, 이상한 애들 너무 많이 보고 살아가지고 괜찮아.
이에스티제이 아니면 이에스에프제이. 어, 이에스에프제이거든요, 제가.
오오오오오.
아, 괜찮죠.
어, 네, 인생 살긴 좋아요.
네.
이 친구도 애정 담긴 이름 석자가 좋대요.
깜짝 놀랐어. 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불러줘봐요, 빈씨.
뭐야?
<laughs> 석자를.
지선아. 재밌게 놀다가.
간지러운 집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지선이.
아유, 간질간질하네요.
네. 그리고 운동 좋아하고
네.
음.
커피 찾아 다니기.
네.
커피를
아, 엄청
엄청 좋아해요.
좋아하는구나.
좋아요.
헉, 진짜 요즘 또 꽂힌 커피 있나요?
커피 좋아하는구나.
개인 카페라서 바리스타 분을 따라다니고 있는데 새로 카페 어디 옮기셨다고 올리면 거기도 마시러 가야지
아, 어, 가고.
진짜?
이러면서.
헉, 진짜 나랑 성격이
우와.
아, 오!
비슷하다. 네, 저는, 네, 전 빵집 줄 서서 빵 사고
신기하다. 그걸 찾고 막 이래. 와.
아, 진짜요?
이러거든요. 예.
저도
저도요.
아, 저도.
<laughs> 여기 둘.
진짜?
저는 그 택배 티켓팅 그거 하잖아요.
어머, 어머.
저 빵 카페도 가입해 있어요.
어, 진짜요? 빵 카페까지? 어머, 이 친구들.
너무 귀여워. 어떡해.
빵 투어를 같이 가야 되겠네.
아, 팥을 찾았다.
예.
아, 진짜 귀엽다. 어떡해.
렉틴?
렉틴이 뭐예요?
영양학을 좋아해서 공, 공부하다가 렉틴이라는 게 어떤 그게 뭐 비만세포도 자극하고.
어머, 어머.
아.
여기 티엠아이도 좀 재밌어요.
음.
홍삼을 먹기 시작했고요.
이제 시작했구나.
모자를 안 좋아하고 자다 일어나서 물을 못 마신다.
네, 안 좋아요. 네, 입에 균 가득할 것 같은 그 느낌.
아, 영양학.
아, 양치하고 물 마셔야 되는구나.
맞아, 맞아. 나도 절대, 어, 절대 바로 안 마셔.
절대 못 먹어요.
양치하고 물
신기하다.
어, 여기
마시고.
난 저는 하마라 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물을 마셔줘야 되고.
친구 공감 못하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전체적으로 우리 품미나 친구들이 약간 건강에 관심이 많아요.
어, 건강하네.
저희 둘이 좀 많이 그래요.
어,
그죠?
맞아요.
그렇구나.
건강하다.
그래서 빵을 좋아하는 거예요.
네.
빵을 좋아하는 사람이 건강에 관심이 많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진짜로 빵 먹다가 어떻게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어 하는 거야.
행복해지고, 그죠? 운동하고.
어, 그 진짜로 그렇다니까.
아.
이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진짜.
일리가 있다, 근데.
일리가 있죠. 빵을 먹고 싶으니까.
평소에 그걸 먹으려고. <laughs>
맞아요.
맞아. 저도 먹으려고 운동해요.
맞죠? 그래요. 인생 원래 이런 거예요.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그러면 여기 이제 한마디 한번 읽어주세요.
모범 세입자가 될 자신이 있습니다.
어우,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좀 친밀감이 오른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 의미로 입주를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희가 또 입주가 확정이 되면은 다 같이 셀카를 찍고
네. 아, 맞아, 맞아.
어.
넘어가거든요.
그럼 제가 한번 찍어볼까요? 비니가 이쪽 앞으로 조금 더 당기고.
내가 앞으로 땡길게.
하나, 둘, 셋. 네, 이 부로 갈 건데요.
네.
시그니처 또 송이 있습니다. 해볼까요?
네, 네, 네.
쩡이집비니 일 부 끝!
아, 너무 귀엽잖아!
Oh yeah!
게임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네, 좋습니다.
찰랑.
단단 댄스.
어?